로마인들은 이렇게 마셨다고 합니다.
물맛이 어떤가요?
물맛이 아주 좋네요. 로마는 물의 여왕이라는 찬사를 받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기원전 312년도에 아피우스 수로가 만들어진 이후에 서기 3세기까지 무려 11개의 수로가 만들어졌었고요. 그리고 서기 4세기경 로마 시내에는 11개의 대욕장과 15개의 님페이라고 불렀던 대형 분수대, 그리고 5개의 나우마키아라고 불렀던 인공호수, 그리고 865개의 공중화장실과 무려 1350여 개가 넘는 작은 분수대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던 그런 도시였었습니다. 과연 물의 여왕이라는 찬사를 받을 만한 도시였었습니다. 자, 지금 제 뒤편에 보이는 이 수도교가 기원전 312년도에 건설이 되었던 아피아 수로의 일부분입니다. 그럼 로마인들은 왜 이렇게 힘들게 수로를 만들었을까요? 로마가 건국되고 난 이후에 기원전 4세기까지만 하더라도 로마 시내를 관통하던 테베레강의 용수와 또 도심지 안에서 자연스럽게 솟아올랐던 샘과 우물에서 충분히 물을 충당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원전 4세기 말이 되면서부터 불어나는 인구로 인해서 더 이상 그런 방법으로는 그 생활용수나 필요한 용수를 대기가 어려워지게 되죠. 그래서 로마 시 외곽의 원거리에서 수원지를 찾아서 그곳을 수로를 건설해서 로마 시내까지 필요한 물들을 공급했었습니다.
이와 같이 로마인들은 3세기까지 총 11개의 수로를 건설을 했었고요. 이 11개의 수로의 길이를 다 합치면 무려 465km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겉으로 드러난 부분만 465km 정도이고요. 지하 수도까지 다 합치게 되면 그 길이에 무려 185배나 될 정도로 아주 어마어마한 양의 수로였었습니다. 이러한 수로들을 통해서 하루에 무려 10억 리터가 넘는 물을 로마 시내에 공급했었습니다. 서기 1세기경에 로마의 정치인이며 유명한 행정가였던 율리우스 프론티누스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로마의 건축물, 특히 이 수로에 관련하여 아주 자세한 기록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록을 토대로 후대에 이 수로 공사를 어떻게 했는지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수원지를 먼저 찾았겠죠. 그래서 이런 수원지를 찾게 되면 우선 육안으로 이 물이 깨끗한지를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이 수원지 주변의 수목들, 자연 상태라든지 이런 것도 확인했었고, 나아가서는 이 수원지 주변에 살았던 사람들의 병력이라든지 이런 건강 상태를 오랜 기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물을 채취를 해서 마치 오늘날 연구소 같은 곳에 가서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그 물의 성분이라든지 이런 걸 검수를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수로를 정하게 됩니다. 근데 로마인들은 당시 수로를 정할 때 되도록이면 높은 지역에 있는 수원지를 선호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과거 로마 시대 때는 이 동력이 없었던 거죠. 물을 끌어올 수 있는 동력이 없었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이 자연 낙차의 법칙을 활용하는 거죠. 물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라는 그런 법칙을 활용하기 위해서 높은 지역을 선호했었다고 합니다. 로마인들이 수원지를 찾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는 충분히 높은 위치에 있는가였었습니다. 동력이 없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라는 그 방법을 이용하기 위해서 일정한 수준으로 도심을 향해서 기울기를 갖는 그런 낙차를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수로들의 그 낙차의 폭은 약 0.2에서 0.5% 정도 도심지를 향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기울어지게끔 그러한 경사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현대 우리들이 듣기에도 아주 놀라울 정도의 높은 수준의 건축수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당시 로마인들이 이러한 것들을 정확하게 측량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두 가지 중요한 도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크로바테스라고 불리우는 도구인데요. 물방울을 집어넣어서 수평을 재는, 마치 오늘날 우리 흔히 많이 사용하는 물방울 수평계와 같은 그런 도구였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미 기원전에 그리스인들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던 도구인데 디옵트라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이거는 일종의 각도를 계산하는 각도계의 일종이었습니다. 이제 수원지를 선택하고 또 그 수원지에서부터 로마 시내까지 물을 끌어들이기 위한 수로 설계가 끝이 나고 나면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어떻게 이 맑은 상태로 수원지에서부터 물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서 끌어오느냐가 제일 문제였었죠. 그래서 로마 시대 때 당시에 이 물을 맑고 깨끗하게 유지해서 시내까지 공급하기 위해서 중요한 두 가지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우선 수원지에서부터 그 원수를 이렇게 모아 가지고는 침전물들을 가라앉히는 그런 침전소 같은 커다란 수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수반에서 자연스럽게 흙이나 먼지 같은 것들이 가라앉게 하고 또는 낙엽 같은 것들이 가라앉게 하고 윗부분에 상대적으로 깨끗한 물들을 이제 수로로 공급을 했었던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 불순물이 걸러질 수 있도록 그렇게 했던 시스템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필요에 따라서 수원지에서부터 도심지까지 중간중간에 그 수로마다 그 수로를 관리하기 위해서 들어가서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고 또 기간별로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터널들을 수로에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터널들을 이용해서 들어가서 수로를 관리하고 확인하고 또 청소를 했었는데 이곳 이탈리아의 물들은 석회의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 수도관에 석회들이 이렇게 쌓이게 되고요. 그걸 자주 청소해 주지 않으면 나중에 수도관이 막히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 바라다 보시는 이 수로는 기원전 125년경에 만들어졌던 테플라 수로입니다. 테플라라는 말 뜻은 우리말로 해석하면 미지근하다라는 의미인데, 이유는 이 수로의 물이 당시 온도가 15도에서 16도 정도 유지가 됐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수로들보다 훨씬 더 온도가 높았던 거죠. 그렇게 해서 이름을 붙였었고요. 자세히 보시면 지금 지반이 굉장히 높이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지반이 높아지면서 이게 수로가 상당 부분이 지금 땅 속에 묻혀 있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지요. 아래쪽에는 수도교의 특징인 아치 형태가 있고, 그 위에 이제 물이 흐르게 되는 수도 관이라고 표현하겠죠. 그 관이 물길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석재는 위쪽은 뚜포라고 하는 석재이고 아래쪽은 베페리노라고 하는 석재인데, 당시 로마인들은 주로 그 현장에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석재들을 활용해서 공사를 했었습니다. 자, 이런 수로들이 오늘날까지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로마인들의 뛰어난 건축술 때문이고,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아치 공법입니다. 아치 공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원형 형태의 윗부분이 반원형 형태로 굽어 있는 모습인데, 아래쪽에서부터 석재를 차곡히 쌓아 올려서 맨 마지막에 가운데 부분, 쐐기라고 부르는데, 이 쐐기라고 하는 석재를 끼워 넣게 되면 서로 양쪽에서 밀어내는 힘에 의해서 특별한 시멘트와 같은 접합재를 붙이지 않고서도 아주 견고한 구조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날까지 이 수도교가 거의 원형 그대로 남아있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수도교의 맨 윗부분에 해당하는 물이 지나가는 그 공간에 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당시 물이 지나가던 요 물길을 맨 윗부분은 지붕은 돌로 이렇게 덮어놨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를 오염으로부터 물을 보호하기 위한 거죠. 또 다른 목적은 뜨거운 여름에 햇빛에 의해서 증발되는 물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지붕을 막았었다고 합니다. 이 물길의 규모는 각 수로마다 좀 다양합니다만 평균적으로는 폭은 약 0.5에서 약 2m 정도, 그리고 높이는 약 1.5m에서 2.5m 정도 되었었다고 합니다.
저쪽을 찍어야겠다.
로마 시대 때 로마인들은 대부분의 수로의 구간을 지하로 건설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수로를 관리하기가 훨씬 더 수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형에 따라서는 깊은 계곡 같은 걸 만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수도교를 건설을 했었고요.
이런 수도교 건설이 또 불가능한 장소, 즉 계곡이 너무 깊다든지 이런 곳에는 일명 역사이펀의 원리를 활용해서 물을 공급을 했었습니다. 이 역사이펀이라는 것은 아래 위에서부터 물을 모아가지고 그 물을 압력으로 물을 밑으로 내려보내서 반대쪽 계곡 위쪽으로 올려보내는 그러한 원리였었습니다. 자, 저는 지금 로마의 포르타 마조레라고 하는 성문 앞에 와 있습니다. 이 포르타 마조레는 서기 52년도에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그의 수로를 이곳으로 끌어들여와서 이곳에서 로마 시내로 보냈던 그런 공간인데요. 나중에 3세기 때 아우렐리안 성벽으로 이어지면서 지금은 성문이 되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로마의 성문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성문이지요. 당시 로마는 11개의 수로가 있었고 그 가운데 무려 8개의 수로가 이곳으로 다 모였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곳이 로마에서 가장 높은 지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수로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로 위에 여러 개의 수로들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로들을 모아서 이제 물을 한 군데 모아놓는 일명 카스텔룸이라고 하는 물 저장소로 보냈고요. 그곳에서 작은 여러 개의 수도관들을 이어서 로마 곳곳에 필요한 곳으로 물을 공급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성문 바깥에 나가자마자 지금 보시면 구멍들이 이렇게 뚫려 있는 기념비 같은 게 하나 보입니다. 저게 수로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저게 수로 물길로 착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아주 재밌는 그런 곳인데 에우리사체라고 하는 인물의 묘지입니다. 이 묘지는 기원전 1세기경에 세워졌던 묘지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저기 동그란 원통은 이 사람의 직업을 상징합니다. 이 사람이 당시 로마에서 가장 규모가 컸던 빵집을 경영했던 그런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묘지는 성 안에 짓지 못하게 했었죠. 근데 이 사람은 바로 성문 나가자마자 이렇게 자신의 묘지를 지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모습이지요. 그래서 저 원통형의 모습의 위쪽에 보면 부조 조각들이 남아 있는데 당시 빵을 제조하는 과정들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에는요, 제 뒤쪽에 마르키아 수로가 있었다고 하는 기념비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편으로 마르키아 수로와 나중에 그 위에 지어진 클라우디우스 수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층에 수로가 있고 위층에 또 다른 수로를 이렇게 연결해 놓은, 같은 수로 위에다가 이렇게 연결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요.
그리고 이쪽 편에는 이탈리아가 통일되고 난 뒤에 처음으로 사용했던 최초의 수도국 건물이 보입니다. 지금 수도국은 다른 곳으로 옮겼고 이 건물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만 이탈리아 통일되고 난 뒤에 로마 최초의 수도국 건물입니다. 맨날 그래요.
그래도 젤리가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둘이 같이. 자, 이제 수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누구 하나는 무조건 맞고.
저는 지금 이곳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로마의 트레비 분수대 앞에 와 있는데요. 로마 제국이 멸망할 때까지 이 로마의 수로들은 기능을 하였습니다만 서기 537년도 서고트족의 비시게티에 의해서 죄다 파괴가 되었죠. 그래서 기능을 상실하였는데 오늘날까지 이 11개의 수로 가운데 유일하게 기능을 하고 있는 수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현재 바라다 보시는 트레비 분수에 물을 공급하는 비르고 수로입니다. 이 비르고 수로는 기원전 19년도 아우구스투스 황제 시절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사위이면서 오른팔이었던 아그리파에 의해서 건설이 되었고요. 당시 아그리파는 이곳 근처 판테온 근처에 만들었던 자신의 이름을 붙여서 만들었던 욕장에 물을 공급했던 그런 수로였었습니다. 그런데 이 수로가 오늘날까지 현재까지 기능을 하고 있는 로마의 유일한 수로가 되겠습니다. 됐나? 이 비르고 수로는 비르고란 말은 처녀라는 뜻이지요. 당시 수원지를 찾을 때 전승이 전한 바에 의하면 한 이름 모를 소녀가 수원지를 알려주고 사라졌다 해서 처녀의 샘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현재도 이 수원지는 로마 동쪽에 약 20여 킬로 정도 떨어져 있는 살로나라는 곳에 있고요. 그곳 동쪽으로 들어와서 북쪽으로 끌어들여서 핀초 언덕에서부터 스페인 광장의 유명한 조각배의 분수, 그리고 이곳 트레비 분수, 그리고 여기서 판테온을 지나서 나보나 광장에 있는 베르니니의 4대 강의 분수까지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곳에 처녀의 샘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당시 전승에 의하면 한 처녀가 샘 있는 곳을 알려줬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 물이 맑고 깨끗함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실제로 로마의 수로 가운데 이 수로물이 유일하게 석회가 없는 그런 깨끗한 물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수로들을 통해서 로마시로 공급되었던 물들은 그 당시 유명했던 대목욕장이라든지 인공호수, 그리고 기념비적인 분수대, 그리고 일반인들이 생활할 수 있는 생활용수로서 공급이 되어졌었습니다. 당시 로마 시내에서는 이 물을 공급하는 관을 주로 납으로 된 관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로마 제국 말기에 인구가 많이 감소를 하게 되는데요. 일부 학자들은 당시 로마 인구 감소의 주 원인이 납중독 때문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인들의 그 뼈에 보면 정상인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의 납이 검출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것이 직접적인 그 인구 감소의 원인이라고는 밝혀진 그 사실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탈리아의 물들은 당시 석회가 굉장히 많고요. 이 석회가 관 안에 통과하면서 납과 완전히 차단을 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자, 저는 비르고 수로의 종착점인 판테온 앞에 와 있습니다. 아그리파에서 완성이 된 이 비르고 수로가 판테온 뒤편에 당시 아그리파에서 만들어졌던 욕장으로 물을 공급을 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내 곳곳에 물이 공급이 되었고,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시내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었던 분수대나 샘에서 생활용수를 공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당시 아무리 샘이 집에서 멀어도 30, 40m를 넘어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반인들 가운데에서도 본인들이 원하는 경우에는 수도관을 집으로까지 끌어들여서 물을 공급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단 이제 특별한 세금을 지불을 해야만 가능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난 뒤에 지금은 사라지고 없습니다만 지금도 로마 곳곳에는 이렇게 일반인들에게 용수를 공급하는 샘들이 있습니다. 제가 로마인들이 물을 마시는 것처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로마인들은 이렇게 마셨다고 합니다.
물맛이 어떤가요?
물맛이 아주 좋네요. <laughs>